종로서 삼십 년 점집하면서 일월이 이렇게 활발한 적 없습니다. 육십이 년생 임인 호랑이띠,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활기의 시작입니다. 이 영상 안 보면 일월을 그냥 지나갑니다. 삼십 년간 역술하면서 첫 달만큼 중요한 때 없습니다. 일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일 년의 흐름을 좌우합니다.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 일월이 바로 그 활기의 신호입니다. 호랑이는 새해 첫날부터 움직여야 합니다. 육십팔 년 살았습니다. 일월, 이제 그 에너지를 표현할 차례입니다. 이번 달은 여유있게 하시겠죠? 다음 달부터 활동하지 뭐. 미루시겠죠? 일월은 다릅니다. 일월이 활기의 시작입니다. 잘 지내면 어떻게 됩니까? 일 년이 생동감 있습니다. 밝아집니다. 기회가 옵니다. 못 지내면 어떻게 됩니까? 일 년이 답답합니다. 왜 이렇게 답답해합니다. 활기와 침체의 갈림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반드시 지녀야 할 물건이 있습니다. 이것 없으면 아무리 애써도 기운이 제대로 살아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한 글자도 놓치지 마십시오. 영상 중반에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화면 두 번 눌러서 좋아요 주시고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일월이 일 년의 방향을 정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 점집 삼십 년째 하는 돈복운세입니다. 오늘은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운세입니다. 일월이 왜 중요합니까? 활기의 시작입니다. 일월에 밝게 표현해야 이월, 삼월이 더 생동감 있습니다. 육십팔 세 호랑이띠, 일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일 년 전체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삼십 년 역술하면서 봤습니다. 일월 활발하면 일 년이 밝습니다. 일월 답답하면 일 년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 뭡니까? 일월은 경인월입니다. 경인, 경은 쇠, 이는 호랑이이면서 나무. 육십이 년생 임인과 어떻게 됩니까? 임은 물, 이는 호랑이이면서 나무. 물과 쇠가 만나고 나무와 나무가 만납니다. 명리학에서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비겁입니다. 나무가 나무를 만납니다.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는 일월에 같은 기운을 만납니다. 우리 함께 밝게 하면서 활기가 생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같은 기운이 만나면 서로 강해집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는 기운입니다. 그리고 수생목입니다. 물이 나무를 기릅니다. 생명력을 줍니다. 도움을 줍니다. 지원을 줍니다. 일월 안에 당신을 돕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병오년입니다. 병은 큰 불입니다. 태양 같은 불입니다. 경금이 병화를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화극금입니다. 불이 쇠를 녹입니다. 변화가 일어납니다. 새로운 형태로 변한다는 뜻입니다. 임수는 이미 호랑이입니다. 호랑이는 활발합니다. 호랑이는 앞으로 나아갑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일월은 밝음의 달입니다. 움직여야 합니다. 일월에 활발해야 이월, 삼월도 생동감 있습니다. 일월에 가만히 있으면 일 년 내내 활기가 부족합니다. 활기는 습관입니다. 일월에 움직이는 습관이 든 사람은 이월부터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일월에 가만히 있는 습관이 든 사람은 이월부터도 계속 가만히 있습니다.
일월은 시작의 달이 아닙니다. 활발한 움직임의 시작입니다. 작은 움직임이라도 괜찮습니다. 매일 조금씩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월 사주를 자세히 봅시다. 연주 병오, 월주 경인, 일주는 날마다 바뀝니다. 경인월이 핵심입니다. 경은 큰 쇠입니다. 단단한 쇠입니다. 변하지 않는 쇠입니다. 이는 호랑이, 봄의 나무입니다. 봄이라는 것은 시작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생명력이 솟아오른다는 뜻입니다. 육십이 년생 임인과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임은 큰 물, 큰 흐름입니다. 바다처럼 깊은 물입니다. 흘러가는 물입니다. 이는 호랑이, 봄의 나무입니다. 같은 나무 기운입니다. 임수가 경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수극화입니다. 물이 불을 누릅니다. 저항이 생깁니다. 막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일시적입니다. 임목이 임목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비겁입니다. 나무가 나무를 만납니다. 같은 기운을 만납니다. 서로 도와줍니다. 서로 강해집니다. 동료가 생깁니다. 협력자가 나타납니다. 임목이 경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금극목입니다. 쇠가 나무를 자릅니다. 정리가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것을 버려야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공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경인월에 병오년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화극금입니다. 불이 쇠를 녹입니다. 변화가 옵니다. 새로운 형태로 다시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죽음이 아니라 변신입니다. 더 나은 형태로 변한다는 의미입니다. 일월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는 이렇습니다. 활발합니다. 밝습니다. 표현력이 살아납니다. 움직임이 많아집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더 많이 알게 됩니다. 숨겨왔던 것이 드러납니다. 그것이 긍정적이면 기회가 옵니다. 일월에 뭘 해야 합니까? 일월은 준비의 달이 아닙니다. 활동 실행의 달입니다. 첫째, 일월 이일부터 밝게 표현하기 시작하십시오. 육십팔 년 살았습니다. 일월은 움직이는 달입니다. 생동감 있게 표현하십시오. 숨기지 말기, 제약하지 말기, 밝게 드러내십시오. 작게라도 활발하게, 매일 조금씩. 일월에 활발해야 이월부터 생동감 있습니다. 일월에 잠수면 이월도 잠깐입니다. 습관은 강력합니다. 일월이 그 습관을 만드는 달입니다. 둘째, 일월 삼일까지 밝은 호랑이 그림 반드시 거십시오. 아직 안 거셨으면 지금 당장 하십시오. 일월 삼일까지가 초기 타이밍입니다. 집 동쪽 벽, 눈높이 정도. 매일 아침 보십시오. 마음이 맑아집니다. 나도 저렇게 생동감 있다. 밝게 말하십시오. 자신감이 생깁니다. 셋째, 일월 팔일까지 주황색 또는 초록색 옷 입으십시오. 주황색은 화입니다. 따뜻한 기운입니다. 밝은 기운입니다. 초록색은 나무입니다. 생명력입니다. 성장입니다. 일월 내내 하나는 입으십시오. 외출할 때 입으십시오. 이것이 일월 당신의 활기 신호입니다. 에너지가 다릅니다. 주변 사람들도 느낍니다. 넷째, 일월 십일까지 도전 목록 만드십시오. 설날 즈음입니다. 종이에 적으십시오. 올해 시도할 것, 올해 배울 것, 올해 경험할 것, 다 적으십시오. 구체적으로 적으십시오. 책 읽기 말고 경제책 한 권 완독하기.
운동하기 말고 주 삼 회 헬스장 가기. 구체할수록 실행됩니다. 일월은 도전을 계획하는 달입니다. 이때 만들 계획이 일 년을 좌우합니다. 다섯째, 일월 십팔일까지 취미활동 하나 시작하십시오. 평생 미뤄온 것, 이제 해볼 때입니다. 악기 배우기, 운동 시작하기, 언어 공부하기, 취미 생활하기, 뭐든 상관없습니다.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매주 한 번이라도, 매월 몇 시간이라도 시작이 중요합니다. 일월에 시작하면 일 년 내내 이어집니다. 습관이 만들어집니다. 패턴이 생깁니다. 여섯째, 일월 이십삼일까지 동쪽 정리해서 밝게 꾸미십시오. 아직 안 하셨으면 지금 하십시오. 집 동쪽, 거실 동쪽이면 더 좋습니다. 깨끗이 청소하십시오. 먼지를 제거하십시오. 밝게 환기하십시오. 창문을 열어 햇빛을 들이십시오. 활발하게 정리하십시오. 물건을 정리하십시오. 필요 없는 것은 버리십시오. 공간을 확보하십시오. 새로운 것을 받을 공간을 만드십시오. 일월 안에 끝내십시오. 마지막 주라도 꼭 하십시오. 일곱째, 일월 이십팔일까지 가족 모임에서 계획 말씀하십시오. 설 모임 있을 겁니다. 거기서 말씀하십시오. 올해 나는 새로운 것을 시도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하십시오. 악기 배울 거야. 운동을 할 거야. 새로운 취미를 해볼 거야. 밝게 표현하십시오. 가족이 응원하게 하십시오. 함께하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일월에 말해야 일 년 내내 생동감 있습니다. 여덟째, 일월 삼십일일까지 주황노트에 일월 활동 기록하십시오. 일월 한 달 동안 한 것, 시작한 것, 경험한 것, 다 적으십시오. 매주 정리하십시오. 일월 마지막 날에 한 달을 돌아보십시오. 나 일월에 이만큼 활발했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기록은 증명입니다. 증명은 힘입니다. 일월 주별 운세를 봅시다. 일월 일 주, 일일에서 칠일. 신년 시작 주간입니다. 운세는 밝습니다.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중요합니다. 이 주간에 마음 생동감 있게 먹어야 합니다. 올해는 활발하다. 밝다. 마음 활기 있게 먹으십시오. 호랑이 그림을 거십시오. 주황 옷을 준비하십시오. 재물운은 좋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보입니다. 일자리 제안이 올 수 있습니다. 사업 기회가 보일 수 있습니다. 움직이면 보입니다. 건강운은 과로 조심하십시오. 새해라고 무리하면 안 됩니다. 너무 많이 활동하면 피곤합니다. 조절하십시오. 가족운은 좋습니다. 새해 인사를 밝게 하십시오. 가족들과 마음을 나누십시오. 일월 이 주 팔일에서 십사일. 움직임이 깊어집니다. 운세가 상승합니다. 이 주간에 밝게 행동하십시오. 숨기지 말기, 제약하지 말기, 더 크게 움직이십시오. 재물운이 활성화됩니다. 새로운 기회가 더 많이 옵니다. 보이는 것들을 검토해 보십시오. 신중하되 움직이십시오. 지나친 신중함은 기회를 놓칩니다. 건강운은 스트레스 관리하십시오. 활동이 많으니 피로가 쌓입니다. 충분히 쉬십시오. 명상하십시오. 가족운은 대화를 생동감 있게 하십시오. 가족들과 소통하십시오. 일월 삼 주 십오일에서 이십일일.
활기가 최고조입니다. 운세가 가장 좋습니다. 이 주간이 일월 최적의 시간입니다. 골든타임입니다. 도전 목록을 확인하십시오. 꼭 실행하십시오. 취미 활동을 시작하십시오. 미루지 말고 바로 시작하십시오. 재물운이 좋습니다. 새로운 것으로 도전해 보십시오. 투자 기회가 보일 수 있습니다. 검토해 보십시오. 건강운은 좋습니다. 활동하면 오히려 몸이 가벼워집니다. 에너지가 흘러갑니다. 움직여야 건강합니다. 가족운은 밝게 선언하십시오. 올해 나는 새로운 것을 한다. 가족들이 응원하게 하십시오. 일월 사 주 이십이일에서 삼십일일 정리 주간입니다. 운세가 안정됩니다. 이 주간에 일월을 마무리하십시오. 한 것을 점검하십시오. 빠뜨린 것이 있으면 지금 하십시오. 이월 계획을 세우십시오. 재물운은 얻은 것을 지키기로 전환하십시오. 더 이상 도전할 시간은 아닙니다. 지켜야 할 시간입니다. 수확해야 할 시간입니다. 건강운은 휴식을 취하십시오. 한 달을 활동했으니 쉬십시오. 충분히 수면하십시오. 가족운은 감사를 표현하십시오. 가족들의 응원에 감사하십시오. 일월 재물운을 자세히 봅시다. 일월 재물운은 활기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보입니다. 중요합니다. 일월에 밝게 도전해야 일 년 내내 생동감 있습니다. 경인월 비겁입니다. 나무가 나무를 만납니다. 같은 기운이 생깁니다. 힘이 모입니다. 협력이 생깁니다. 단독이 아니라 협력으로 더 크게 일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수생목입니다. 물이 나무를 기릅니다. 생명력을 줍니다. 지원을 줍니다. 도움이 옵니다. 병오년 화극금입니다. 불이 쇠를 녹입니다. 변화가 옵니다. 기존 방식이 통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방식이 필요합니다. 기존 재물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방식을 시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일월 재물 전략은 이렇습니다. 첫째, 일월 삼 주 십오일에서 이십일일에 도전적으로 결정하십시오. 이 일주일이 좋은 시간입니다. 투자 기회가 보입니다. 사업 제안이 옵니다. 부동산 기회가 보입니다. 잘 살펴보십시오. 신중하되 도전적으로 판단해 보십시오. 마냥 보수적이면 기회를 놓칩니다. 둘째, 큰 그림을 생각하십시오. 일월은 표현의 달입니다. 활동의 달입니다. 작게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올해 전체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를 생각하십시오. 셋째, 함께할 사람을 찾으십시오. 호랑이는 활발하지만 혼자입니다. 함께할 사람을 찾으십시오. 의견을 나누십시오. 파트너를 모색하십시오. 넷째, 새로운 방식을 시도하십시오. 기존 방식이 아닌 새로운 접근을 하십시오. 디지털을 활용하십시오. 새로운 시장을 보십시오. 새로운 고객을 찾으십시오. 일월 건강운을 자세히 봅시다. 일월 건강운은 주의합니다. 육십팔 세, 활동이 많으려고 무리하면 몸이 피곤해집니다. 심장 조심하십시오. 육십팔 년 살았는데 심장은 소중합니다. 심장은 생명입니다. 무리하지 마십시오. 과로를 피하십시오. 흥분을 조절하십시오. 너무 흥분하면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혈압 조심하십시오. 활동으로 혈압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혈압을 재십시오. 필요하면 약을 복용하십시오. 눈 조심하십시오.
화기운이 강하면 눈이 피로합니다. 화면을 오래 보지 마십시오. 충분히 쉬십시오. 신경 조심하십시오. 과활동하면 신경이 예민해집니다. 과민해집니다. 짜증이 늘어납니다. 호흡 운동하십시오. 명상하십시오. 깊게 숨을 쉬십시오. 정기 검진 받으십시오. 심장혈압 검사를 꼭 하십시오. 일월 중에라도 미리 하십시오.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이 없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합니다. 일월 가족운을 자세히 봅시다. 일월 가족운은 좋습니다. 설이 있습니다. 가족 모임이 많습니다. 이때가 기회입니다. 첫째, 가족 앞에서 밝게 말하십시오. 올해 나는 새로운 것을 시도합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십시오. 악기를 배울 거야. 운동을 시작할 거야. 새로운 취미를 할 거야. 생동감 있게 표현하십시오. 가족들이 느껴야 합니다. 진정성이 전해져야 합니다. 둘째, 자식에게 계획을 밝게 말하십시오. 육십팔 년 살았습니다. 일월은 움직이는 달입니다. 아버지도 새로운 것을 해본다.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자식들이 본받습니다. 자식들도 새로운 것을 시도할 용기를 얻습니다. 셋째, 손주들에게 활기를 보여주십시오. 일월은 활동의 달입니다. 할아버지가 활발하게 움직이면 손주들이 봅니다. 배웁니다. 생동감 있는 할아버지를 기억합니다. 넷째, 배우자와 함께 움직이십시오. 올해는 같이 시도해봅시다. 함께 계획을 세우십시오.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는 기운이 중요합니다. 함께하면 힘이 두 배입니다. 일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첫째, 일월에 가만히 있지 마십시오. 활동의 달입니다. 움직이십시오. 손가락 까딱이라도 움직이십시오. 둘째, 일월에 미루지 마십시오. 나중에 하지 마십시오. 다음 달에 하지 마십시오. 일월이 기회의 달입니다. 놓치면 다시 안 옵니다. 셋째, 일월에 파란색 옷을 과다하게 입지 마십시오. 물이 화를 누릅니다. 활기를 없앱니다. 주황색, 초록색을 입으십시오. 넷째, 일월에 도전을 거부하지 마십시오. 어려워 하지 마십시오. 못해 하지 마십시오. 육십팔 도 도전합니다. 나이는 핑계가 아닙니다. 다섯째, 일월에 혼자 결정하지 마십시오. 호랑이는 활발하지만 완벽하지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들으십시오. 가족의 조언을 구하십시오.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여섯째, 일월에 신중하기만 하지 마십시오. 생각해봐야지 하지 마십시오. 더 알아봐야지 하지 마십시오. 과도한 신중함은 기회를 죽입니다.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일곱째, 일월에 가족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혼자 활발한 척 말고 가족과 함께 움직이십시오. 가족의 응원이 당신을 더 크게 만듭니다. 여덟째, 일월에 건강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활동하려면 건강해야 합니다. 건강이 없으면 모든 것이 불가능합니다. 충분히 쉬십시오. 정기검진을 받으십시오. 아홉째, 일월에 과도하지 마십시오. 너무 많이 활동하면 몸이 망가집니다. 피로가 쌓입니다. 조절하십시오. 적절한 활동량을 유지하십시오. 열째, 일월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렵다 하지 마십시오. 못하겠어 하지 마십시오. 일월은 시도하는 달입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시도가 중요합니다. 일월 마무리 점검 리스트.
일월 삼십일일까지 이것들을 점검하십시오. 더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호랑이 그림을 거셨는가? 주황색 또는 초록색 옷을 입으셨는가? 밝게 표현하기를 시작하셨는가? 동쪽을 정리해서 밝게 꾸미셨는가? 도전 목록을 만드셨는가? 취미 활동을 하나 시작하셨는가? 가족에게 밝게 말씀하셨는가? 재물로 새로운 것을 시도하셨는가? 건강을 챙기셨는가? 주황 노트에 일월 활동을 적으셨는가? 이 열 가지 중에 칠 개 이상을 하셨으면 잘 보냈습니다. 일월을 성공적으로 지냈습니다. 이월부터 더 생동감 있게 흘러갑니다. 오 개 이하면 아직입니다. 일월 마지막 주에 남은 것을 하십시오. 절대 미루지 마십시오. 일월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 드립니다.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반드시 지녀야 할 물건. 이제 공개합니다. 삼십 년 역학 연구 끝에 찾은 것입니다. 오랜 경험에서 나온 결론입니다. 이것 없으면 일월을 제대로 보내기 어렵습니다. 일월의 에너지를 제대로 받지 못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필수 풍수 물품입니다. 첫째, 생동감 있는 호랑이 그림 큰 것, 필수. 이것이 바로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가 반드시 지녀야 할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활발한 동물입니다. 왕 같은 동물입니다. 힘있는 동물입니다. 활기 있는 호랑이 그림을 구하십시오. 주황색이나 황금색, 무늬는 호랑이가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 힘있는 모습, 이 그림을 어디에 거느냐가 중요합니다. 거실 동쪽 벽이 최적입니다. 높이는 높게 하십시오. 시선 위에 걸어야 합니다. 눈을 들어올려 봐야 합니다. 권위 있고 존경스러운 위치입니다. 매일 아침 보십시오. 일어나자마자 보십시오. 나도 저렇게 활발하다. 밝게 말하십시오. 자신감을 얻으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림이 없으면 에너지가 산란됩니다. 그림이 있으면 에너지가 모입니다. 둘째, 주황색 수정 구슬, 거실 동쪽. 활기는 밝음입니다. 밝음은 에너지입니다. 주황색 수정 구슬을 하나 사십시오. 밝은 것을 선택하십시오. 탁한 것은 말고 맑은 것, 거실 동쪽에 두십시오. 호랑이 그림 아래 책상 위, 매일 일월 내내 보십시오. 만져보십시오. 손으로 어루만지십시오. 따뜻함을 느끼십시오. 이 수정이 에너지를 살려줍니다. 삼 초 동안 바라보십시오. 호흡을 깊게 하십시오. 에너지를 받으십시오. 셋째, 초록색 지갑, 항상 휴대. 활동은 움직임입니다. 움직임은 나무 기운입니다. 초록색 지갑을 하나 사십시오. 중간 크기가 좋습니다. 너무 크면 무겁고 너무 작으면 실용적이지 않습니다. 항상 가지고 다니십시오. 외출할 때 꼭 챙기십시오. 돈을 넣을 때마다 활용하자 말하십시오. 이 돈이 새로운 것을 시작하게 한다. 생각하십시오. 에너지가 살아납니다. 마음이 활발해집니다. 행동이 빨라집니다. 넷째, 주황 볼펜, 도전 목록용.
기록할 때 쓰십시오. 주황색 볼펜을 구하십시오. 좋은 재질을 선택하십시오. 싸구려는 쓰면 손목이 아프고 기분도 별로입니다. 좋은 펜을 써야 쓰는 행위 자체가 즐거워집니다. 주황 노트에 주황 볼펜, 색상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도전을 적을 때 도전이 명확해집니다. 구체적이 됩니다. 실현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다섯째, 향초 밝은 것, 저녁에. 일월에 향초를 하나 사십시오. 밝은 향기, 오렌지, 레몬, 시트러스 향기, 따뜻한 향기. 매일 저녁 정화하십시오. 어두운 저녁이 밝아집니다. 밝은 불빛이 활기를 불러옵니다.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향기가 머리를 맑게 해줍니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켜십시오. 너무 오래 켜면 공기가 탁해집니다. 적절히 켜십시오. 여섯째, 동쪽 밝은 조명, 일할 때. 동쪽은 호랑이의 방위입니다. 동쪽 에너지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밝은 전구를 사십시오. 백열등보다 엘이디, 황금색 빛, 따뜻한 빛, 동쪽 책상에 설치하십시오. 작은 스탠드라도 좋습니다. 일할 때 켜십시오. 공부할 때 켜십시오. 활동할 때 켜십시오. 활기가 활성화됩니다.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일곱째, 호랑이 인형 생동감 있는 것, 침대 옆. 육십팔 세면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호랑이 인형을 하나 사십시오. 활발한 것, 생동감 있는 것, 포즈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 침대 옆에 두십시오. 자기 전에 보십시오. 내일도 활발하게 마음먹으십시오. 아침에 일어날 때 봐도 좋습니다. 오늘도 활발하게 다짐하십시오. 여덟째, 주황색 스카프, 외출용. 외출할 때 두르십시오. 주황색 스카프, 밝은 것, 생동감 있는 것, 목에 두르십시오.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색상이 주변을 밝게 해줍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표현합니다. 활동 모드 옷입니다. 이 스카프를 매면 자동으로 활발해집니다. 심리적 효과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당신을 더 활발하게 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 여러분, 일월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시간이 빠릅니다. 일월은 일 년의 시작이 아닙니다. 활기의 시작입니다. 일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일 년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일월에 밝게 표현하십시오. 새로운 것을 시도하십시오. 활발하게 움직이십시오. 그러면 이월, 삼월, 사월이 생동감 있습니다. 일월에 못 움직이면 일 년 내내 답답합니다. 무거워집니다. 다음 달에 미루지 마십시오. 이월부터 하지 마십시오. 일월이 기회의 달입니다. 그 기회를 놓치면 일 년을 후회합니다. 육십팔 년 살았습니다. 일월, 드디어 새로운 것을 시도할 차례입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밝게 표현하십시오. 활발하게 움직이십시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이 생동감 있게 흘러갑니다. 팔십의 나이에 활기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나이는 핑계가 아닙니다. 마음먹으면 됩니다. 일월 잘 보내십시오. 이게 운세의 진실입니다. 이게 명리학의 답입니다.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 여러분, 일월 운세 끝까지 보셨으면 정말 감사합니다. 진심입니다. 소원이 있으십니까? 일월을 밝게 보내고 싶다.
활기를 찾고 싶다. 일 년 시작을 생동감 있게 하고 싶다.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산에서 배운 기도로 한 분씩 마음에 담겠습니다. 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빕니다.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매주 새로운 운세를 올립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알림을 켜주십시오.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돈복운세는 여러분이 일월을 활기 있게 보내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복이 저희 목표입니다. 육십이 년생 호랑이띠 여러분, 일월 밝게 움직이십시오. 조용히 있지 마십시오. 활발하십시오. 삼십 년을 역술해온 입장에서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일월이 일 년의 흐름을 만듭니다. 일월을 소중하게 보내십시오. 그것이 일 년을 행복하게 보내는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돈복운세였습니다.